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찬란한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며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삶의 참된 의미를 알려주셨습니다. 크리스마스 기도를 통해 믿음의 성장을 촉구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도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 가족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화목하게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서로 지지하고 위로하며 주님 안에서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세상에는 분쟁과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이 땅에 가득하도록 기도합니다. 특히 전쟁과 폭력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주옵소서. 저희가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화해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때로는 삶의 어려움과 고통으로 지쳐 희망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저희에게 희망을 주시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저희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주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평화와 행복을 누리도록 도와주옵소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세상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나누며 이웃을 사랑하고 나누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에게 봉사할 기회를 주시고 이웃과 함께 나누는 기쁨을 알게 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새해를 맞이하여 저희의 삶에 새로운 꿈과 비전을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고 새해에는 새로운 꿈을 꾸며 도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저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삶에 빛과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은총이 항상 함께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찬란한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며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삶의 참된 의미를 알려주셨습니다. 크리스마스 기도를 통해 믿음의 성장을 촉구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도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 가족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화목하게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서로 지지하고 위로하며 주님 안에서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세상에는 분쟁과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이 땅에 가득하도록 기도합니다. 특히 전쟁과 폭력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주옵소서. 저희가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화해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때로는 삶의 어려움과 고통으로 지쳐 희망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저희에게 희망을 주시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저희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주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평화와 행복을 누리도록 도와주옵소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세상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나누며 이웃을 사랑하고 나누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에게 봉사할 기회를 주시고 이웃과 함께 나누는 기쁨을 알게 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새해를 맞이하여 저희의 삶에 새로운 꿈과 비전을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고 새해에는 새로운 꿈을 꾸며 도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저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삶에 빛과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은총이 항상 함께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